아, 이루어야 될 소망이 있거나 해결해야 될 삶의 문제가 있으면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요. 또 기도하는 중에 제가 계속 반복해 말씀드리지만 아프신 분들은요, 주님의 치료하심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픈 부위에 손을 얹어 놓으시고 또 여러분 주변에 아프신 분들이 계시면 그를 생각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면 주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들에게 권능을 나타내셔서 성경에 있는 대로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킨다고 하셨고 혹 죄를 지었어도 용서해 주신다 하셨습니다. 그런 축복으로 여러분과 여러분 주변에 사랑하는 분들이 다 건강을 누리는 축복의 생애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계절, 이 시대를 우리가 살 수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세상 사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고 지금 또 한국은 경제적으로 내수 경기가 꽉 막혀 있는 것처럼 되어서 여러 분들이 어렵고 힘들고 또 버겁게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는 사업을 경영하고 또 경제활동을 한 우리 성도님들도 계신데 우리 성도님들 참 여러 가지로 어렵고 힘든 때에 하나님 힘을 더하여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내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모두가 삶을 통해 하나씩 하나씩 경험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며 나를 돕는 자 중에서 우리 하나님이 계시다는 이 확실한 사실을 믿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는 앞길을 알지 못하나 모든 미래까지 아시는 주님이 미리 다 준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지나갈 때 그들은 농사를 짓지 아니하였으나 짓지 아니한 농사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우리를 어렵게 하신 것이 아니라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리시고 보내셔서 사십 년 동안 굶지 않게 하시고 발이 부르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그들이 경험한 것처럼 오늘 이 시대 어렵고 힘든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모든 일을 다 감당하는 축복의 나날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때로 삶의 환경이 우리를 우겨싸지만 그러나 우겨싸임을 당하지 않게 하옵시고 때로 인생 살다가 넘어지는 순간이 있지만 우리는 완전히 엎어지는 자가 아닌 것을 알게 하옵시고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권능으로 모든 상황을 이기고 정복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가난하게 하는 모든 채무의 영을 다 물리쳐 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정말 이 땅을 사는 동안에 바다의 풍부와 또 하나님 공급해 주시는 온갖 좋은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삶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 힘으로 할 수 없사오니 주여, 이 모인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그렇게 말씀하심으로 힘을 주셨던 것처럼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그 짤막한 말 한마디가 죽은 자를 살렸고 말 못하는 자의 입을 열어 말하게 하셨고 듣지 못했던 귀를 열어 듣게 하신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그와 같은 사연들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애처롭고 억울하고 힘들고 고단하고 그 그래서 말할 것도 말하지 못하고 하나님이여 우리의 들리는 소리가 흉흉하여 차라리 안 들었으면 좋았을 법한 그런 흉흉한 소식들조차 이제 다 주님이 역사해 주셔서 밝은 복음의 소리, 하나님의 그 낭낭하고 생명력 넘치는 살리는 소리를 듣게 하여 주셔서 마른 뼈들이 일어나 큰 군대를 이룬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삶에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에바다, 열려라, 풀려라, 해결될지어다. 달리다 쿰, 살아나라, 일어나라, 소생하고 회복할지어다. 육체의 질병에서도 주님 고쳐주옵소서. 주께서 채찍 맞아 흘리는 그 거룩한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의 병든 것을 짊어지셨사오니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수리부터 발바닥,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온 육체와 정신 속에 있는 온갖 질환과 온갖 종류의 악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망치고 있는 난치병, 불치병, 고질병, 암병조차 다 예수의 이름으로 고침을 받을지어다. 몸이 회복할지어다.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올지어다. 성인병도 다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간장질환, 또 신장질환, 또 심장질환, 온갖 종류의 내장, 오장, 육부에 있는 가지각색의 질환들이 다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병남을 받을지어다. 췌장도 완전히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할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저는 아버지 해부학을 하지 않아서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신체 장기는 다 주님이 만드셨사오니 새로운 창조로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을 완전하게 새롭게 하여 주셔서 사는 날 동안 자연수를 누리게 도와주시고 건강하고 복되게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이가 들고 세월을 지날수록 정신도 낡고 늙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새롭다고 하는 그 말씀을 받아서 늙어서도 결실하고 진액이 마르지 않은 백향목과 같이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할 수 있다 하자 하면 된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 누리게 하옵소서. 가정 가정마다 주님이 주시는 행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부모님들이 건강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어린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 대로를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늘 동행하여 주심으로 뜻하고 목적한 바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라와 세계와 민족을 이끌어갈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각자 주어진 삶 속에서 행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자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사는 날 동안의 물질에 있어서 여유롭고 넉넉하고 부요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 인간관계에 있어서 행복과 기쁨을 만끽하게 도와주옵시고, 개인의 삶은 늘 건강하여 하나님이여 뜻하고 목적하고 마음먹은 모든 일을 마음껏 누리면서 하나님 그 여세를 몰아 선교하고 구제하여 땅끝까지로 복음의 증인들이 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수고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신 이익이 있게 하여 주셔서 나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을 이롭게 하고 베풀고 선대하고 구제하며 온 세상에 하나님의 뜻을 펼치는 그야말로 주님이 알려주신 바 하나님 나라의 일을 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가정, 저들의 직장, 저들의 사회, 저들의 인간관계, 저들의 모든 범사 위에 우리 하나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손대서 하는 것들마다 아버지 바다의 풍부가 몰려오게 도와주옵시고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지나온 날들에 아버지 실패했거나 어려움을 겪었던 것들은 조금 더 생각나지 않을 정도로 현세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께 멋진 인생 살았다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들 다 되도록 하여 주옵소서. 노년의 축복, 말년의 축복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평안한 가운데 삶을 살다가 이삭처럼 결국 웃는 인생 되게 하옵시고, 야곱처럼 모든 인생의 수고를 마무리하고 자기의 평안한 침대에 누워 하나님께 예배했던 그 베개를 베고 그리고 두 양발을 편하게 뻗으며 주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그런 복된 생애 되도록 우리 성도들의 일상에 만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일마다 때마다 평강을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옵시며 자녀들이 형통하게 도와주옵시고 이 어렵고 힘든 세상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평탄한 인생, 잘되는 인생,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끝으로 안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둘러싼 성곽이 되어 우리를 지켜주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자기를 지키려고 손으로 벽을 쌓아 올릴 필요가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철장으로 지켜주시고 은혜의 울타리에 두심으로 강도의 위험, 사고의 위험, 온갖 손해와 재난과 범죄와 방사능 피폭의 위험과 두루두루 전염병과 감염병, 그리고 온갖 종류의 범죄, 사악한 범죄, 묻지마 범죄, 크고 작은 모든 교통사고로부터 빼내주시고 비껴가게 하시고 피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재앙이 저들에게 미치지 못하도록 주여 우리 성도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